춘천 의암호 선박 사고가 발생한 건 지난 6일. 인공수초섬 결박 작업 중 배가 뒤집혀 5명이 숨졌고 1명은 여전히 실종된 상태입니다. 지난 21일 실종자 1명이 청평댐 인근에서 발견됨에 따라 수색 범위를 청평댐 인근까지 확대했습니다. 다만 실종자 가족들의 요청에 따라 정밀 수색 대신 퇴적물이 쌓인 지점을 주로 수색하는 방식으로 변경했습니다. 실종자 수색뿐 아니라 이번 사고의 명확한 원인 규명에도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경찰은 지시 여부와 책임 소재를 밝히는 데 수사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경찰은 두 차례에 걸쳐 춘천시청 관련 부서와 인공수초 업체 등에 대한 압수수색을 벌였습니다. 사안이 민감한 만큼 수사 상황에 대해서는 어떠한 입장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춘천시의회도 별도의 조사를 벌이기로 했습니다. 시의회는 지난 24일 임시회에서 의암호 선박 사고 등에 관한 행정사무조사를 위한 특별위원회를 구성하기로 했습니다. 여야 의원 7명으로 구성된 특별위원회 활동은 올해 말까지입니다. 원인 규명이 경찰의 몫이라면 시의회 특별위원회는 인공수초 사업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밝히는 데 집중합니다.
그게 효율성이라든가 그런 부분에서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서 문제들이 좀 있었었기 때문에 중지됐었던 사업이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요번에 이제 다시 그 수초섬을 또 해서 그 어떤 정화 작업을 하겠다고 해서 그 설치를 한 부분인데, 그 부분이 왜 필요했었는지에 대한 것도 좀 명확하게 좀 파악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사고 경위와 책임 소재가 복잡하게 얽힌 의암호 선박 전복 사고. 진실 규명을 위해 경찰과 시의회까지 나서면서 그 결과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장진철입니다.